산업단지 공단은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. 산업 환경의 변화에 발맞추어 미래의 산업단지를 연구하고 기업들의 입지 수요를 선제적으로 반영하기 위해 새로운 산업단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또 기존 산업단지의 문제점을 파악하여 해결책을 찾고 보다 나은 미래의 산업단지로 재탄생시키고 있습니다. 이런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산업단지가 모두가 꿈꾸는 장소로 탈바꿈하게 되는 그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의 상상 그 이상을 뛰어넘는 초대형 매머드급 스케일, 단 하나의 비즈니스 랜드마크, 지식산업센터의 명장, G사의 성공 비즈니스를 든든하게 지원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only one.